이 땅에 복음이 전해진 지 백삼십 년, 대한민국의 눈부신 발전에는 선대 목회자들의 헌신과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생활 안정과 복지 향상을 위해 총회 연금재단이 늘 함께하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한국교회 최초의 은급제도가 모태가 되어 이천이십 년 팔월 현재 가입자 만 육천사백육십칠 명, 기금 오천삼백억 시대를 맞이한 총회연금. 그러나 이러한 양적 성장에도 불구하고 우리 총회연금은 대내외적인 환경의 변화로 인해 평생연금으로서의 재정 건전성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구이 명이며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총인구 감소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이른바 인구 절벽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에 반하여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하게 됩니다. 지금은 열 명의 젊은이가 한 명의 노인을 부양하는 상황에서 이천오십 년엔 두 명의 젊은이가 한 명의 노인을 부양해야 하는 부담이 생기는 것이죠. 부양률의 증가, 부담이 커진 젊은 세대는 연금 가입을 기피하게 됩니다. 인구의 감소는 목회자와 교인 감소로 이어지고 자연스럽게 신규 가입자의 감소로 이어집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당시에는 백 세 시대와 수급자의 폭발적인 증가, 제로금리 시대의 도래를 예상하지 못하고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현재 최종 삼 년의 짧은 보수액 산출 기간과 사십 퍼센트의 높은 지급률로 적게 내고 많이 받는 구조입니다. 국민연금의 원금 회수 기간이 구 년인 반면 총회연금은 사 점 사 년 안에 원금 회수가 가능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상의 문제는 연금 재정의 조기 고갈을 가속화시킵니다. 공적연금제도는 고갈된 적립금을 국가재정으로 충당하는 반면 총회연금은 오로지 납입금과 수익금에만 의존해야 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이면 총회연금은 수지 적자를 맞이하게 되고 이천사십구 년엔 적자를 넘어 고갈이 됩니다. 결국 현재 연금제도로는 수급자와 가입자 모두 연금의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즉 공멸의 상태가 되는 것이죠. 사명을 이어온 목회자들, 사명을 이어갈 목회자들, 공멸의 길을 걸어야 할까요? 공존의 길은 없는 걸까요? 서로 한 걸음씩 양보하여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길, 연금 규정 개정을 통해 이룰 수 있습니다. 격변하는 환경에 대응하지 않고 현행을 유지한다면 누구도 연금을 받을 수 없는 공멸의 날이 즉시 찾아옵니다.
그래서 총회연금재단은 규정 개정을 통하여 공존의 길을 열어가려 합니다. 지급률은 최종 삼 년 평균 보수액의 사십 퍼센트에서 십 년 평균 보수액의 삼십오 퍼센트로, 납입금은 현행 십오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로 변경됩니다. 실질적으로 약 이십삼 퍼센트 수급액 감액으로 이어지지만 개정안이 시행되더라도 공적연금보다 높은 지급률을 유지하며 연금의 안정을 이루게 됩니다. 이 개정안은 충격을 완화하기 위하여 향후 오 년 동안 점진적으로 적용됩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수급자에게는 수급액이 줄어드는, 그리고 가입자에겐 더 내고 덜 받는 고통을 함께 나누는 개정안입니다. 그 결과는 수급자와 가입자 모두의 평생 소득이 보장되는 공존의 길이 열립니다. 수급자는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으로, 가입자는 부모를 공경하는 자식의 마음으로 한 걸음씩 양보한다면 총회연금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